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일월 두 번째 주 수요일 수요예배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오십칠 절에서 육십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오십일 쪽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아멘. 제자 아리마대의 아리마대의 요셉, 제자인 아리마대의 요셉이라는 제목입니다. 지금 어, 첫 번째 오십칠 절 초두에 바로 저물었을 때 그렇게 나오죠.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난 이후의 사건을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점점 날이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어, 크게 소리 지르시면서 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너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즐겨하시면서 지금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그리고 이제 저물었을 때 그 금요일이 저물고 막 안식일이 시작되려는 그때 때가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건데 로마의 관습법에 의하면은요, 십자가상의 시체를 어, 시체, 십자가상의 시체는 어, 며칠씩 짐승이, 짐승들이 와서 뭐 여러 가지 밥이 되도록 그렇게 두었지만은 유대의 관습법으로는 어, 그 시신을 그대로 둔 채 밤을 지새울 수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유, 이 로마법하고 이 어, 유대인들의 법이 틀리죠. 그거를 밤을 세울 수 없은 것들은 그 근거가 유대의 어, 율법에 의해서 그것이 어, 명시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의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니까요. 사람이 이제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에 달거든, 십자가에 그러니까 못 박히고 다 그렇게 죽였나 봐요. 옛날에는. 그 시체를 나무에 밤새도록 두지 말래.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을 바로 장사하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죽었으면 그날 밤 어둡기, 어둡기 전에 바로 장사를 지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사람 죽인 채 매달아 놓은 거 그냥 밤에 꼴딱 세우면 그 주변에 땅이 쉽게 이게 영적으로 다 쉽게 더럽혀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나무에 달린 자는 어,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다 저주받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밤을 새우면 안 된다. 그 땅도 더럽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더욱이 이제 곧 안식이 다가오잖아요. 죄인의 시체를 그래서 이 법도 있고 이래서 빨리 속히 장사를 지내야만 할 처지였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이제 묘사하고 있는 내용이죠. 그럴 때 아리마대 사람, 이게 아리마대 사람 부자, 요셉이 부자였나 봐요. 예수 부자인데 또 예수의 제자라. 옛날에 그 당시에는 주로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 병들은 사람, 이런 대중들이 대부분 다 예수님을 많이 따라다녔고 그 중에 이제 선출된 사람들이 제자였단 말이죠. 그런데 이 아리마대 사람 부자인데 이제 제자에 소속돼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그 자세한 이제 어, 신약의 신학자들 얘기로는 산헤드린 공회 회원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공회의 결의에 반대를 했다. 그럼 그 부분에 대한 근거가 어디 있냐면 누가복음에 보면 이게 나와 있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 오십일 절에 보면 공회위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으나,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지라. 유, 유일하게 아주 그러니까 뚝심 있는 그 의로운 사람인 것 같아요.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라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유대인 중에서도 좀 독특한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그런 사람이죠. 이 사람은 이제 평판이 부자이기도 했는데 부자들이 되게 인색하고 의리가 없어요. 그런데 이 아리마대의 사람 요셉은 부자인데 의로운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있어. 그래서 주님의 제자들도 보니까 믿음 좋다고, 좋은 거야. 그래서 그를 자기들과 같이 예수님의 제자 속에 부류 안에 넣어주는 거예요. 제자라고 부를 정도로 신앙이 아주 신앙심이 돈독했나 봐요.
그래서 이 예언은 이 사람을 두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이사야서 오십삼 절 구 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습니다. 이 아리마대 지역은 일반적으로 사무엘의 고향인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비, 소빔으로 알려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무엘의 고향인 곳에 이 아리마대 사람도 태어났던 곳인가 봐요. 그리고 오십팔 절에 보니까 빌라도에게 갔다. 지금까지는 은밀하게 예수님을 쫓아가던 사람이었어요. 이 제자라고 하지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 근데 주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을 보고 목격했잖아요. 보고는 그가 메시아라는 걸 더욱 확신하게 된 거예요. 그게 이제 믿음으로 자기의 신앙적인 안에 깊은 그 안에 어, 경외심 때문에 그렇게 깨달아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그 일들을 확신하고는 이제 그 밑에 보니까 빌라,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갔다. 이 로마법의 관례대로 사형수를 내가 장사 지낼 수 있도록 좀 요청을 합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청원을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용기 있는 신앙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때 사람들이 보는 시선이 얼마나 많았었겠어요. 그런데 청원할 정도로 딱 빌라도에게 직접 찾아간 예수님의 시체를 좀 주십시오. 유대인이면서 그 당시 공회 회원이기 때문에 율법을 준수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컸기 때문에 당신이 예수님을 장사 지내게 해야 되겠다 하고 본인 스스로 마음에 그렇게 요구를 요청이 올라왔고 염원을 하게 되었고 당당하게 빌라도에게 또 요청 가서 그 앞에서 요청하고 다른 사악한 공회 위원들을 더 이상 이 사람이 저 뭐하는 짓이야. 어, 예수를 왜 어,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저런 태도를 보이는 거야 하고 사람들의 그 눈과 시선을 더 이상 의식하지 않고 당당하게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내어주라 분부하거늘 빌라도 허락을 했겠죠. 로마법에 의하면요, 사형수를 십자가에 그대로 두어서 그 두, 두게 한 거예요. 그 짐승의 밥이 되도록 하는 게 그 로마법이래요. 유대인법은 안 그런데 그렇게 했지만은 그 시체를 장사 지내겠다고 일가 친척이나 주변 지인들이 청원이 있으면 허락하는 것이 또 관례였다는 거예요. 로마법에. 그래서 내어주라. 시신을 내어주라. 또한 예수가 무죄라는 것을 알고 있던 빌라도가 순순히 시체를 내어줬다, 내어줬을 것이다 라고 신학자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구 절에 이제 시신을 받아서 정한 세포로 세마포로 싸는 거예요. 이 세마포는 아마도 실이 뭐 자질이 아마로 만든, 아마씨로 만든 것인데 질이 좋고 깨끗한 천으로 당시 주로 부사, 부자인 사람들, 부유한 자들이 옷을 만들어 입던 천이라는 것. 그러니까는 아마도 이 요셉은 부자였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그 돈을 값을 주고 치를 만한 그런 어, 자기의 재력이 있기 때문에 이 세마포를 내고, 또 이 어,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또 향품을, 향, 저게 몸에 냄새 나는 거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옛날 사람들이 향품을 많이 썼나 봐요. 향품을 내어서 갈갈이 찢겨졌을 주님의 시신을 정성스럽게 정돈해서 동행했던 사원 사람들과 함께 장례로 치웠, 치루었을 것이다. 그렇게 신학자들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디에 또 치웠냐? 육십 절 보니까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지방의 사람들은요, 바위를 파서 굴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 안에 시체를 안치했는데 이제 새 무덤이다. 아직 시체를 넣지 않은 무덤이라는 뜻이겠죠. 다른 시체가 없었다라는 것으로 봐서 오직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증거가 되지 않겠습니까? 또 주의 몸이 썩지 않는 안치소로 적합한 장소, 그 장소로 딱 이렇게 그곳에 안치를 했다는 거예요. 어, 이 부분이 어떤 사람들은 얘기하기를 아마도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그 골고다 언덕의 어느 위치에 그 동굴이 있었을 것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큰 돌을 딱 막아놓고 그렇게 갔다라는 거예요. 마태만이 큰 돌을 강조하고 있는데 아마도 예수님 시체를 보호하기 위하여 준비한 것 같이 큰 돌, 이게 무덤의 대문이래. 무덤의 대문으로 골랄, 골랄이라고 그렇게 호칭을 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육십일 절에 이제 새 무덤에 굴, 큰 돌을 굴려서 무덤 문에 딱 놓고 갔어요. 근데 거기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있었다. 이 다른 마리아는 누구를 얘기하냐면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를 지칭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애달픈 마음으로 아, 우리 주님 돌아가셨구나. 주님 문 앞에 서서 향해서 주님을 지켜, 지키지 않았겠습니까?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러고 나와 있네요. 앉아서 주님을 하염없이 어, 생각하면서 지키고 있겠죠. 그 참으로 주님을 끝까지 지켜본 사람들은 당시 유대에서 이렇게 전대받던 여인들이, 이러한 연인, 여인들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애처로운 마음으로 그렇게 앉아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작은 식물일지라도요, 땅에 뿌리가 깊이 박혀 있으면 수분을 잘 흡수해서 잘 자라납니다.
그런데 일단 뽑혀진 나무는요, 그것이 아무리 큰 나무일지라도 수분을 잘 흡수할 수가 없대요. 그게 뿌리가 막 밑에 땅 밑에 깊게 이제 자리를 잡을 때까지는 수분이 잘 흡수가 안 된대요. 그래서 이내 어찌 잘못하면 말라 죽어갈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러면 작은 식물이고 그리고 큰 나무의 위치에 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느 쪽에 속해 있는 나는 나무의 종류입니까? 작은 나무에 속해 있는 종류입니까? 그래서 수분을 팍 빨아들이는 그런 입장이 있, 있습니까? 큰 나무라고 지칭하지만 아직 뿌리가 잘 내려지지 않아서 수분이 들어가도 잘 흡수가 안 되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까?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어, 주님께 뿌리를 깊이 그렇게 묻혀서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이런 쪽에 분류를 놓고 얘기를 해보는 거죠. 정말 어, 뿌리를 주님께 깊이 내려온 채 그래서 수분을 척척 빨아들이고 하나님 말씀도 말씀 들리는 지금 그것마다 척척 빨아먹고 그래서 믿음이 짝짝 자라나야 되는데 겉으로는 아주 내가 삼, 사십 년들 잘 믿었던 신앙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뿌리가 주님께 깊게 내려지지 않은 채 그냥 말씀을 들어도 왔다 갔다 교회만 들락날락거리고 말씀의 깊이가 들어오지 못하면 그게 무엇이냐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이 허단 무리들 많이 예수님을 주로 따라다녔잖아요. 대중들이. 그런데 주님께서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에 딱 돌려, 돌아, 돌아가셨을 때는 대부분 사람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 버려요. 그 수많은 대중들이, 이 막 청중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팬심해가지고 우르르 A라는 지역으로 B라는 지역, 예수님 가는 곳만 다 따라다녀. 어, 식음을 전폐하고 따라다니는 사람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박혀서 딱 돌아가시자마자 산산이 다 흩어져 버렸다는 걸 상상해 보십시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리마대 요셉만은 예수님의 시신, 그것을 직접 빌라도에게 찾아가서 당당하게 요, 달라고 요청했고 자기의 새 무덤, 어쩌면 본인이 죽고 난 이후에 자기가 묻힐 곳인지도 모르겠죠. 그 사다 놓은 그런 동굴의 무덤이었을지도 몰라요. 그 새 무덤에 예수님을 딱 시신을 안장시키지 않았겠습니까? 이와 같은 일은 아무도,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까? 보는 견지가 틀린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하다는 것. 중, 분명히 메시아라는 걸 알았기에 이분을 그냥 시체에 시신을 십자가에 그냥 매달려 있은 채로 해두면 안 된다. 어, 그래서 그, 시, 그 해가 저물기 전에 모셔와야 된다. 시신이. 해갖고 세마포 자기가 비싼 돈 들여가지고 자기 집에서 돈으로 구입했던 세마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또 향유를 뿌리고 그래가지고 싹 구이구이 해갖고 자기가 들어갈 무덤이었는데 거기다 딱 안장시켜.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가질 수 없는 믿음이에요.
여러분, 죽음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 다른 사람의 시선, 같은 공회 회원들, 유대인들이 얼마나 많이 좋지 않은 시간을, 시선으로 바뀌었습니까? 전혀 눈치 안 보고 자기 믿음을 당당히 이것을 잘 실행해 나가는 거예요. 자, 진실한 제자. 이 아리마대 요셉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이 말, 믿음의 마음을 본받아야 될 줄 압니다. 첫째, 그는 뭐냐? 참된 믿음의 제자, 진실된 사람의 자세는 뭐냐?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는, 끝까지. 죽음의 순간까지 따라가야 돼. 아리마대의 요셉은 즐거울 때나 슬플 때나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열심을 갖고 주님을 따라다닌 사람의 평소에도 권력자 주변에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권좌에서는 일단 물러나죠. 그러면 이내 그의 곁을 다 완전히 안개가 사라지죠. 다 뿔뿔이 흩어져 떠난다고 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온갖 병자를 고치시고 기적을 행하실 때는 모두 허다한 대중들, 그 팬심이 발행해갖고 무리들이 막 그냥 먼지에 그 발바닥에 먼지 날 정도로 사막에 이것저것을 막 들고 헤치고 따라다녔지만 정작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됐을 땐 대부분 사람들이 다 도망해버려요. 제자들이 도망가버렸는데 뭐. 그리고 주님을 정죄하는 거예요. 여러분, 유명한 장군은 전쟁터에서 배출된다고 합니다. 충신은 국가가 풍정전화의 그 위기에 처했을 때 이 사람이 충신인지 아닌지 그게 드러난대. 참된 친구는요, 기쁠 때만 친구가 아니고 굉장히 어려운 곤경에 처했을 때, 그렇게 어려울 때 참된 친구인지 아닌지 이것을 알 수가 있다. 진실한 성도, 고난과 핍박이 몰려오고 그렇게 맞닥뜨려졌을 때 이때 진짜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 확신이 그 확연히 분명하게 이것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의 제자 아리마대 요셉은 주님이 죽은 후에도 다 제자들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갔는데 주를 끝까지 쫓아요. 많은 사람이 주를 다 옆에서 다 사라져버렸어요. 그런데도 끝까지 남아있죠. 예수님 시체를 세마포로 싸고 정성껏 새 무덤에 안장시키고 그토록만 주님을 따르는 자, 그거 하나님 원치 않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정말 진실되게 그렇게 쫓아가는 믿음의 제자가 이 아리마대 요셉이었어요. 우리도 이 사람의 믿음을 끝까지 주님을 쫓아가는 믿음을 본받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 사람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아. 우리 특별히 우리나라 유교 문화권에는 사람 시선을 얼마나 의식하는지 몰라요.
남들이 어떻게 나를 보느냐, 이 상황을 어떻게 처리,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여기도 붙었다 저기도 붙었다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이 사람은요, 산헤드린 공회원이고 부자고 아주 존귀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마태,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사 절에도 언급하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 부유한 사람을, 부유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대체적으로 어려운 속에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 몸에 이게 늘 편한 게 몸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 당면해서 피하고 그거를 모면하려고 그러고 모르는 척하고 뭐 그렇게 하는 게 다반사입니다. 현실에 안주하려는 이 습성이 몸에 붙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이 아리마대 요셉만큼은 십자가 위에 돌아가신 시체를 부끄러워 절대 하지 않아요. 그 당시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난데없이 주님이라 따랐던 그 주인이 되시는 분이 더욱 처절하게 피를 흘리고 몸도 찢기면서 칼과 창에 막 온몸이 난도질 당하고 시신이 시, 어, 십자가에 딱 박혀 있는데 대못을 어, 다 이게 뭐 손과 발에 다 하면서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에요. 뭐 저 사람 그렇게 왕자 왕년에 뭐 큰 일을 하겠다고 했던 사람인데 아니 저 꼴이 저게 뭐야 하고 다 이구동성으로 도망가 버리는데 절대 부끄러워하지. 또 자기를 그렇게 시신을 달라 그러고 로마 사람들이 보는 군인들이 보는 관지 또 산헤드린 공회에서 같은 동료들이 자기를 어떻게 취급하든지 전혀 상관 안 해요. 두려워하지 않아. 오히려 담대하게 빌라도 앞에 직접 막 직진해서 나가서 예수님의 내 제자입니다. 자기 고백하고 시체 좀 주십시오. 시신을 주십시오. 장례 치르겠습니다. 얼마나 용기가 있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반역자로 몰려서 십자가에 죽은 예수님 시체를 인수하려고 하는 것은 자칫하면은요, 본인도 똑같이 반역자, 저도 똑같은 반역자의 그 제자다. 다 같이 저 쟤도 어, 십자가에 묶어. 이렇게 할 수도 있는 일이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지 않아요. 예수님의 참 제자가 이기에 이게 가능하지 않았겠습니까? 참 제자가 아니고 겉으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의 제자라면 아이고 지금 이거 서슬이 푸른 이 상황에서 내가 나서야 될 때가 아니야. 나 몸, 이게 몸, 몸살이고 조심해야 돼. 안 나타나죠. 자, 오늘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 왜 성경에 왜 써, 써 있어? 기록이 왜 지금 후대 사람들에게 남겨져 있겠습니까? 끝까지 믿음을 변신하지 않고 이거 그대로 사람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나가는 믿음, 이거를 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 진실한 믿음을 가진 자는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 나 그 부분에 대해서 부인하지 않습니다. 골리앗 앞에, 골리앗 앞에선 다윗처럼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 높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대부분 눈앞에 놓인 이익을 보고 성도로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쫓아가고 따라가는 이 본분을 망각하는 경우가 얼마나 허다한지 모릅니다.
자, 우리 본분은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되게 이 아리마대 사람처럼 따르는 것임을 우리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 이 아리마대 사람에게 어, 요셉에게 본받아야 할 것, 헌신적인 삶을 살다. 빌라도에게서 예수님의 시체를 넘겨받는 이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 시신을 세마포에 싸고 자신을 위해서 예비해도 나중에 장차 자기가 갈 무덤이에요. 그 무덤에 예수님을 대신 장사 깨끗한 곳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시신은 이사야의 예언대로 부자의 묘실로 안치되었다. 이미 구약에 그게 이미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어디에 있냐고요? 이사야서 오십삼 장 구십일 절에 있습니다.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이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러분, 우리는 바로 이와 같은 헌신을 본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자신을 위해 준비되고 꼭 필요한 것이더라도 주님께서 필요하시다면 기꺼이 내놓는 것. 아낌없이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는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헌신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말합니다. 이 아브라함과 아들 이삭에 대한 것. 모리아산에 아들 이삭을 바쳐라. 백 년 만에 얻은 아들이에요. 외동아들이에요. 얼마나 예쁘고 얼마나 사랑스럽겠어요. 바쳐라 그러는데 아무 군소리 하지 않고 이 모리아산에 이 아들을 데리고 올라가는 그 모습, 그 마음의 아버지의 마음이 찢겨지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언젠가는 나한테 아들 생기지 않, 없다고 난 포기하고 있었는데 주신다고 그래서 우리 마음을 설레게 해놓고 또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기쁘게 이 아들과 함께 노닥거리고 잘 지냈는데 뭐요? 또 다 달라고요? 또 그러고 산 제사로 바치라, 제물로 바치라고요? 이게 어떻게 있을 수 있습니까? 막 우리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강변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 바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이십이 장 십육 절에 이렇게 합니다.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중한 것들 하나님 앞에 아끼지 않고 헌신적으로 내놓는 소중한 것을 드리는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같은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전체 내용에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진실한 믿음 뭐냐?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그리고 정말 손으로 발로 자기 가지고 있는 귀중한 것을, 소중한 것으로 정말 주님을 어, 높이는 미래에 우리가 그것을 헌신한다면 그것이 바로 그 믿음을 가진 사람 하나님의 신실한 믿음의 소지자다 칭찬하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도 그러한 믿음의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도전해드리면서 오늘 수요일에 우리 제자 아리마대 요셉에 대한 것을 알아봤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삼 장 찬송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무성도 피를 흘리며 큰 싸움 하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받기 바랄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이 죄악 많은 세상에 수많은 원수들 날 유혹하고 해치나 내 주만 따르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나 면류관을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 내게 용기 주시사 이기게 하시네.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승리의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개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우리 사, 주기도문으로 수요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